아, 우리는 지난 어, 잠언 일 장과 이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생에는 두 가지 길이 있다. 하나는 어, 우리를 지혜롭게 하고 우리를 명철하게 하는 길인가 하면, 또 하나는 우리를 어리석게 하고 우리를 유혹에 넘어, 넘어지게 하는 길이다. 우리를 지혜롭게 하고 우리를 명철하게 하는 길은 여러분 다른 것이 없습니다. 꼭 마음에 새기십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인식이라고 제가 지난 주일날 선포를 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건강한 두려움, 나 혼자 있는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의 인생에 죽을 때까지 잊지 않아야 될 유일한 신앙의 근거로 삼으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이 하나님의 임재 인식, 성경은 이것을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지혜롭고 나를 명철한 길로 인도하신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이루는 자의 삶의 특징은 여러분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여러분, 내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임재 인식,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내 삶을 견인해 가신다. 하나님이 내 연약함을 채워주신다. 그러함으로 하나님께서 걷게 하시는 그 길은 내 힘으로서는 걸을 수 없는 길이지만 주와 동행하는 길이기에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걷게 하시는 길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삼 장부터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선포되어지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 이 문학적인 기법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 어, 대구법 혹은 교차법 뭐 이렇게 좀 정해 볼 수가 있어요. 오늘 보면 일 절부터 십 절까지를 크게 두 가지 주제로 나누면, 하나는 권면의 메시지고요. 또 하나는 권면했을 때, 즉 순종, 권면 받았을 때, 그 권면 받은 말씀 앞에 순종했을 때 그 결과와 그 사람이 누리게 될 축복이 무엇인지를 규정해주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두 가지. 하나는 하나님의 나를 향한 권면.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신 것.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그렇게 했을 때 너가 이러한 결과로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순종에 대한 결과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그런 본문이에요. 첫 번째, 하나님의 권면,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것이 홀수 구절입니다. 일 절, 삼 절, 오 절, 칠 절, 구 절이에요. 이렇게 해라. 두 번째, 이렇게 하면 너가 이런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결과에 대한 그 구절은 짝수 구절이에요. 이 절, 사 절, 육 절, 팔 절, 십 절 이렇게 대구법 혹은 교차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그런 본문이죠. 아, 첫 번째 권면, 이렇게 해라 라고 하신 일 절, 삼 절, 오 절, 칠 절, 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나의 명령을 지켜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삼 절 인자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여기 떠나지 말게 하라. 무엇가요? 인자와 진리가. 밑에 인자 보시면 헤세드, 너무 유명한 히브리어 단어죠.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 불쌍히 여기심. 진리, 에메트, 변치 않으시는 그분의 신실하심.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얘기는 사실상 주님의 성품을 묘사하고 있는 단어인데, 주님의 성품이 어디에 드러납니까? 이 말씀에 드러나죠. 말씀에. 어제도 김용희 선교사님이 수련회 때 마지막 말씀이 뭐였냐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배제하고 직통 계시파, 정말 하나님이 위험하게 생각하시는 신앙의 방법이다. 말씀이 드러난 계시가 있는데 말씀 묵상하지 않고 내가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내가 하나님께 이런 계시를 받았다, 이게 다 짝퉁 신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이 떠나지 말게 하라는 이야기도 맞지만 구체적으로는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난 계시의 말씀이 너의 인생 가운데서 떠나지 않게 하라. 어느 정도까지요? 목에 매며 마음판에 새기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목에 매라. 여러분, 장신구 있잖아요. 목걸이, 귀걸이, 몸에 늘 차고 다니시는 것들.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판에 새기고 외우고 암송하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내 목에 매며 내 마음판에 새기란 얘기는 외우고 암송하라는 얘기예요. 성경 말씀 육십육 권을 늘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이번 주 암송 구절 뭡니까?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이에요. 여러분 꼭 오 절 육 절 말씀 외우십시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번 주 암송 구절 오 절과 육 절을 꼭 내 목에 매며 내 마음판에 새기십시오. 그 다음 세 번째 권면 말씀 오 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내 명철은 네가 살아오면서 받은 교훈, 느꼈던 느낌, 너의 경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요. 네가 살아오면서 너가 내린 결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의지해라. 그것을 따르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네 번째 결, 어, 권면 칠 절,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네 스스로 아, 요 정도면 내가 이 분야에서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하지, 아, 이 분야에서 요렇게 선택할 만하지 라고 그렇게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숭실대 씨씨엠과에서 보컬 전공할 때 한 삼 학년쯤 되니까 그 당시 사사 선생님이 남궁성옥, 강명식, 장윤영 이런 씨씨엠에 내놓으라는 음, 그 가창적으로는 상당히 어, 발성이 좋으신 분들이었는데 어느 순간에 제 안에 무슨 생각이 들어오냐면, 아, 이제 발성 쪽으로는 이분들한테 배울 게 없겠구나. 이제 나는 송라이터 쪽으로 가야 되겠다. 작곡법, 가사 작성법, 그리고 화성학, 대위법, 악식론, 아, 요런 이론 쪽으로 가는 게 좋겠다. 이런 <laughs> 생각을 많이 했, 했었던 기억이 나요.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 교만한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만 그럽니까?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의 전문적인 분야에서 여러분이 나름대로 어느 정도의 공적을 쌓아올린 그 바운더리 안에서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하고 내 경험과 내 지혜와 내 생각을 의지하고 있냐 이 말이에요. 구 절 말씀, 마지막 다섯 번째 권면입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크, 여러분, 물질과 마음은 절대 분리되지 못한다는 거죠. 너 여호와를 경외할 때 입술로만 공경하지 말고 하나님께 갖다 바치라는 거예요.
이렇게 다섯 가지 권면을 일 절, 삼 절, 오 절, 칠 절, 구 절 이야기하고 있어요. 일 절 다시 정리하면 나의 법을 잊지 말고 나의 명령을 지키라. 삼 절 인자와 진리가 너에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암송하고 외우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오 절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신뢰하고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생각, 네 경험 의지하지 말라. 큰 코 다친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라. 마지막 구 절 입술로만 경외한다고 하지 말고 하나님한테 바치고 특별히 첫 소산물, 너의 어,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결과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솔로몬이 권면하고 순종하는, 아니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죠. 자, 이런 일 절, 삼 절, 오 절, 칠 절, 구 절의 권면의 말씀을 잘 지키면 어떠한 축복이 있냐? 그게 이제 짝수 구절 이 절, 사 절, 육 절, 팔 절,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하면 그것이 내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일단 첫 번째는 장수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고통 가운데 장수하는 건 오히려 단명하는 게 어쩌면 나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평강한 상태에서 장수하는 것, 이것이 이 땅에 살면서 가장 큰 축복입니다. 어떻게 하면 장수하고 평강한다고 돼 있어요? 일 절 말씀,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는 것, 그것이 이 땅에 살며 평강하며 장수하는 길이라는 거죠. 아, 이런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의 법, 말씀에 순종해라라고 권면하시는 것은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고, 정확히 얘기하면 우리 자신의 안위와 평강과 장수를 위해서 권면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사 절 말씀에도 어떤 복이 있다고 얘기합니까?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여기 감동이 되는 부분이 뭐냐면 네가 하나님 앞에서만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라고 얘기하지 않으시고, 또는 사람 앞에서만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라고 얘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은총, 다른 번역 성경에 사랑이라고 번역해 놓고 있고요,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다른 번역 성경에 네가 신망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결과 육 절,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어떻게 한대요? 나의 길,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시리라. 다른 번역 성경에 네 앞길을 열어주실 것이다.
우리의 앞길에 꽉 막힌 것이 있습니까? 내가 말씀 앞에 순종하고 있는가? 나의 삶의 행실을 점검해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앞길을 열어주신다고 약속해 주고 계세요. 그 다음 팔 절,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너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고 있는 본문이에요. 마지막 다섯 번째 결과가 뭡니까? 내 재물과 내 만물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면 하나님이 그거 필요해서 너한테서 그거 뺏어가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십 절 말씀 보세요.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여러분, 물질로 하나님 앞에 공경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내가 바친 것에 상상할 수 없는 것으로 물질의 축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물질로 가난의 어떠한 눌림에 있다면 없어서 못 바치는 거예요 라고 하지 마시고 이백 원, 이천 원 드렸던 두 렙돈의 과부의 마음으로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려보세요. 여러분, 심어야 거둘 것이 생겨요. 없다고 하나님 앞에 바치지 안 바치지 마시 안 바치는 일이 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없을수록 하나님께 바쳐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어떻게 여시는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가정 가운데, 경제적 형편 가운데 이 십 절의 말씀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두 가지로 정리 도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일 절과 오 절에 제 눈을 확 휘저었던 구절입니다. 일 절에 보세요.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거기 줄치세요. 네 마음으로 내 명령을 지키라. 네 마음으로. 오 절에도 보세요. 너는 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마음으로 여호와의 법을 지키라. 마음으로 여호와를 신뢰하라 라는 말씀이 참 마음에 많이 여운이 남습니다. 너는 너의 행위로 여, 나의 명령을 지키라. 너는 너의 행위로 여호와를 신뢰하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너는 네 마음으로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에 가 있습니까?
나의 마음이 어디에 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행위 이전에, 결과 이전에 마음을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헌금할 때 마음이 없는 헌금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기에 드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의무적으로 헌금 생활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바칠 때 마음을 먼저 바치세요. 그리고 마음을 먼저 드리고 나서 헌금을 하시든지 헌금을 하시고, 시간을 드리든지 시간을 드리시고, 은사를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시든지 그렇게 은사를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제물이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흠향하시고 기뻐하시는 헌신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지금 어디가 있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성령께서 나의 마음을 조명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요, 이 이 절, 사 절, 육 절, 팔 절, 십 절의 이 축복들 있잖아요. 장수하고 평강하리라, 은총과 신망을 얻게 될 것이다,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네 앞길을 열어주시리라, 몸과 마음, 내 골수가 윤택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재물, 내 창고가 가득 차고 포도즙에 새 포도즙이 날 것이다. 여러분, 이것은 결과예요. 여러분, 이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우리의 시선을 두지 마시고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권면에 마음을 두시고 초점을 두십시오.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축복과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확증되고 이루어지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라. 그리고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떡밥에 먼저 마음을 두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그 명령과 말씀과 권면이 무엇인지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어 지금 나의 형편과 상황에 집중하지 않고 위로부터 내려오는 이 생명의 양식을 오늘 우리가 잘 소화하고 실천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은혜를 온전하게 누려 우리의 삶 자체가 살아계신 하나님, 그러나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생생하게 드러내고 전도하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성도들의 삶과 우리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의 모든 삶의 영역 영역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온전히 부어지게 될지어다. 부어질지어다. 폭포수처럼 쏟아 부어지게 될지어다. 모든 걱정, 근심, 염려, 불안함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하게 하고 상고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유혹과 관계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연약함까지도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음을 믿습니다. 그 믿음의 주권과 그 믿음의 권세를 가지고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게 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일하시고 함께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 찬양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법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우리의 모든 지혜와 경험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교회를 위하여 이 아침에도 기도해 주시는 모든 기도의 동역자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